여호수아 이십이 장 그 앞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다 마치게 되죠. 그리고 어, 요단강 서쪽에 있는 지파들도 각 그 경계를 따라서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분배받지는 않았지만 그들이 거할 성읍과 목장을 허락하지요. 그래서 모든 일들이 다 마친 후에 이제 여호수아는 요단강 동쪽에서 이미 땅을 받은 이 세 지파, 아, 루벤 지파, 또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의 사람들을 불러놓고서 그들에게 당부합니다. 그들이 이제까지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함께 순종하고 힘써 그 일들을 성심껏 다 지켰으니 이제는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준 약속의 땅, 분배하여 나누어 준 그 땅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지시를 하지요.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이 세 지파에게 축복하면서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도록 보내지요. 그때 여호수아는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당신들에게 명령한 계명과 율법을 열심히 쫓아서 지키라. 그리하면 당신들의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사랑하시고 또 언제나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러니 당신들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라. 이렇게 당부를 하며 축복하면서 보내죠. 그래서 이제 그 세 지파가 요단강 동쪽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이 세 지파가 요단강 근처에 이르렀을 때 거기서 제단을 쌓아요. 큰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요단강 서쪽에 있는 이 열 지파, 므낫세 지파는 이제 절반은 서쪽에 있고 동, 절반은 동쪽에 있죠. 이 열 지파가 그 소식을 들으면서 분노를 해요. 그래서 어, 함께 모여서 실로에 모여서 이들을 다 치자, 어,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이 동쪽 지파들이 쌓은 이 큰 제단은 어, 왜 그렇게 분노했냐면 그들이 쌓은 제단은 이것은 하나님이 명하신 제단이 아니라 이 우상을 숭배하기 위한 그런 제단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 것이죠. 이미 실로에 성막이 있는데 십구 절 표현, 표현처럼 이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는 것은 곧 여호와를 거역하는 일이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거역하는 일, 그리고 우상숭배와 관련된 이 일에 있어서는 이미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아주 뼈저린 그러한 뼈아픈 기억들이 있죠. 가령 십칠 절에 보면 그 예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브올에서 지은 범죄 때문에 주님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고 우리는 아직도 그 죄를 다 씻지 못하고 있어 그것으로도 부족하단 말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요단강 동쪽의 세 지파가 그 강을 건너가면서 행한 제단을 쌓은 이 일이 바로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하나님의 재앙을 불러일으키는 이 브올의 범죄와 같은 그런 성격의 일이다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이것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었던 사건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이죠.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브올에서 어떤 일을 한 겁니까? 이 모압의 여인들의 유혹에 빠지죠. 그래서 어, 그들과 어, 음행을 하고 더 나아가서 우상숭배에 빠지는 이런 악을 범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심판하시죠. 그래서 이만 사천여 명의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죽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십 절에도 얘기, 말씀합니다. 세라의 아들 아간이 주님께 전멸시켜 바칠 물건에 대하여 큰 죄를 지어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 위에 진노가 내리지 않았소. 그의 죄 때문에 죽은 사람이 어디 그 한 사람뿐이요. 여호수아 칠 장에 있었던 사건이죠. 약속의 땅 가나안의 이 첫 번째 도시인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 같은 대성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별로 크지도 않은 아이성 전투에서 대패를 하죠. 쓰라린 패배를 경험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 한 사람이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께 불순종하죠. 그래서 모두 다 전멸해야 할 그 물건들 가운데 일부를 숨겨서 자기 장막에 그렇게 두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것으로 인해서 그 아간만 죽은 것이 아니라 그 가문이 다 죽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대패를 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여 여러 사람이 죽는 그러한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그 기억이 너무나도 생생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요단강 동쪽에 있는 세 지파가 행한 이 단을 쌓은, 자신들 마음대로 어, 그 제단을 쌓은 일로 인해서 이렇게 요단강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분노하고 열 지파가 다 모여서 그들을 치자 이렇게 결정을 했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거역하고 이 우상숭배에 빠지는 이러한 죄는 그저 일부 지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그 죄를 범한 몇 사람의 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는 그 사람들이 지었지만 그것은 공동체 전체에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뼈저린 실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이죠. 그런 기억들이 아직도 생생하기 때문에 지금 요단강 서쪽의 열 지파들이 이 동쪽의 정착했던 이 루벤, 갓, 므낫세 지파의 절반 사람들에게 이들이 세운 다른 제단, 이, 이 행동을 심각하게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의 말씀처럼 반응하는 겁니다. 당신들은 오늘에 와서 주님을 따르지 않고 등을 돌렸어. 오늘 당신들이 주님을 거역하였으니 내일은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의 회중에게 진노하실 것이요. 이 앞에 이십이 장 육, 오 절 육 절만 보아도 여호수아가 그들이 이제 그들의 땅으로 돌아갈 때 당부한 말이 있죠. 하나님을 그 주신 말씀과 율법을 열심히 쫓아 지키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지시하신 길을 걸어가라. 그래서 그 명령을 지키고 주님을 가까이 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라. 이 말을 들은 지가 불과 얼마 되지도 않는데 바로 이렇게 악을 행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노했던 것이죠. 사실 어, 그렇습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사소해 보여도 심각한 전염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 죄를 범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사람에게 오염시키는 겁니다. 그가 속한 가정이 또 그가 속한 교회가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작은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벼운 죄는 없어요. 아간처럼 죄에 대해서 아이, 그냥 나 하나쯤이야 괜찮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어, 갖지 않아야 합니다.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따르는 데 있어서는 한 길을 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죄의 길이라면 아무리 지도자가 그 길을 주장하고 그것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따르면 안 돼요. 무조건 목사가 하는 말이라고 다 옳은 게 아닙니다. 유명한 그러한 사람들이 말한다고 그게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분별하고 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라면 누가 말해도 그걸 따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면 아무리 작은 아이가 말해도 그 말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서쪽에, 그 요단강 서쪽에 있는 이 열 지파들이 분노하고 이제 그들을 치기 위해서 실로에 모였죠. 그런데 다행인 것은 이 서쪽에 모였던 이 열 지파들이 이 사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그들이 처리하는 대응 방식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 요단강 서쪽 지파들이 섣불리 전쟁을 바로 시작하진 않습니다. 먼저 뭘 하냐면은 십삼 절부터 보면은 비느하스 제사장을 부르고, 그리고 열 지파의 지도자들, 대표들을 한 사람씩 뽑아서 먼저 요단강 동쪽에 있는 이 세 지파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왜 벌어졌는지 그 진상을 파악을 하기로 하지요. 그러니까 이들의 행동 방식에 발전하는 모습이 있었던 거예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범죄한 형제에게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어떻게 권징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바른 교회 표지는 말씀을, 바른 말씀을 선포하고 또 성례를 바르게 시행할 뿐만 아니라 권징을 바르게 시행하는 교회가 참된 교회다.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그것을 강조하고 실천해 왔죠. 그것의 원리가 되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입니다. 십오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떤 형제가 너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단 둘이 만나서 그의 잘못을 타일러 주어라. 그가 말을 들으면 너는 형제 하나를 얻는 셈이다. 그러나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라. 그리하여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을 들어 확정하여라. 한 말씀대로 모든 사실을 밝혀라. 그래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않거든 교회에 알리고 교회의 말조차 듣지 않거든 그를 이방인이나 세리처럼 여기라. 교회에 알린다는 것은 치리회를 말하는 거예요. 치리회는 당회가 있고 또 노회가 있고 총회가 있죠. 이렇게 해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이 다 들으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땅에서 맬 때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 때 하늘에서 풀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권징의 원리들을 바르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러한 그 말씀들을 따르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그 일을 행하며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신중함과 관대함이 이 공동체의 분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해는 바로 잡아야 하고 어려움은 서로 도와야 합니다. 그러할 때 공동체가 평안하고 안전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교리를 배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바르게 분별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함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시하고 또 우리에게 안내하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아닌가라는 것을 바르게 분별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그러한 능력을 우리가 실제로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이 일이 지금 이렇게 행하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일인가, 덕을 세우는 선택인가, 그러한 선택을 하는 지혜를 배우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기 위함이지요.
맹목적인 믿음, 무분별한 선택, 지혜롭지 않은 그러한 길을 걸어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역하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회들이 얼마나 이러한 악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악인 줄도 모르고 맹목적으로 추구하고 일을 행하고 있다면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외쳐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알고 그것을 분별하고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덕을 세우는 선택을 하는 지혜를 배워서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한다면 하나님이 어찌 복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하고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그게 가장 현명한 길이고 그게 가장 안전한 길이고 그게 가장 평안하고 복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길이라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 모든 자녀들이 이처럼 생명의 길을 추구하고 선택하고 분별하고 또한 그 지혜를 발휘하는 데 있어서 발전하는 모습을 나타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